주기도문 이. 나라가 임하옵시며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람의 몸을 입고 세상에 오심으로 하나님의 나라는 이미 이 땅에 임하였습니다. 예수님이 사역을 시작하시면서 하나님의 나라는 확장되기 시작하였습니다. 하나님 나라 천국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이미 벌써 행하심 가운데 그분의 인격 가운데 시작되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하나님의 나라를 선사하시고 얻도록 말씀하시고 행하셨음을 우리가 주목하여 마음에 간직하고 지키고 행함으로 하나님의 나라는 우리의 마음에 임하여 성장되고 확장되어 갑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우리에게 오셨으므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옵시며라고 가르치신 것입니다. 그러나 아직은 아닌 장차 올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는 예수 그리스도의 성육신으로 이미 벌써 임하여 확장되어 가고 있지만 그러나 아직은 아닌 종말인 하나님 나라. 장차 도래할 하나님의 날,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으로 완성된 하나님의 나라가 올 것입니다. 저주받은 땅의 이 세상은 끝이 나고 완성된 하나님의 영광의 나라인 천국이 우리 눈앞에 나타날 것입니다. 녹 백십이 천칠백이십사 이천백이십칠. 하나님의 나라는 성육신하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미 현재와 벌써가 되었지만 그러나 아직은 아닌 진짜 종말의 불시에 올 하나님 나라의 그 시간은 오로지 성부 하나님만의 것으로 하나님께만 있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하나님을 의뢰하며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서 복음을 전파하며 하나님 나라의 확장을 이루어가며 성화되어가며 주님의 재림 때 우리 각자의 구원의 완성이 되어 영화될 것입니다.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마 육백십. 인간을 구원하시려는 하나님의 뜻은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심으로 하늘에서 이루어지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로 땅에서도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졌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죄 가운데서 죽어 멸망되어야 할 인간들을 구원하시는 것입니다. 그 일 때문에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죄악 세상에 보내시어 인간들의 죄를 담당하게 하셨습니다. 사 오천삼백십 십일 고 오백이십일 히 구백이십팔. 죄 없으신 그리스도가 죄 있는 인간들에게 죽으셨기에 인간들이 아무리 갚으려 해도 갚을 수 없는 죄의 값입니다. 예수님은 극한의 고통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뜻을 따라 그 형벌을 기꺼이 인간 대신 받으셨습니다. 겟세마네 동산에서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죽어 멸망받아야 할 우리 인간을 위한 누구도 대신할 수 없는 그러나 그리스도시기에 인간의 죄짐을 짊어지시고 죽으심으로 죄값을 대신 갚아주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셨습니다. 마 이천육백삼십구. 그 참담한 죽음으로 예수님은 자신의 뜻을 하나님의 뜻에 복종시키셨습니다. 마 이천육백삼십구 요 육백삼십팔 사십 팔백이십구 빌 이십팔 요 사백삼십사. 십자가에서 참을 수 없는 고통을 감내하시며 그 와중에도 강도죄로 처벌받는 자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구원하시고 눅 이천삼백사십이 사십삼. 하나님의 뜻이 다 이루어지도록 숨지시는 순간까지도 감내하시며 행하실 일을 다 하셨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하신 마지막 한마디는 다 이루었다셨습니다. 천구백삼십.